화요일 시장에서 NFT 관련주들이 급등 나왔습니다. 메타버스의 대명사인 미국 온라인 게임 업체 로블록스가 3분기 매출이 작년 동기 대비 2배 넘는 6천억대를 기록했습니다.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완벽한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식량 가격이 10년 만에 최고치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이 저항 라인을 몸통으로 뚫고 돌파한 모습이 보여주었고 5일선을 몸통으로 딛고 있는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성공TV의 김석사입니다. 화요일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가 내리고 많이 추웠습니다. 여러분들 지역은 어떠셨나요? 일부 지역에서는 오늘 눈발이 날리기도 했습니다. 벌써 겨울이 시작되려나 봅니다. 생각해보면 연말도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습니다. 남은 기간 좋은 결과로 올 한 해도 수익으로 마무리하길 바랍니다. 미국 증시는 다시 한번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최고가를 달성한 이유는 미국 하원에서 1조 2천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 법안을 통과시켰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미국 증시는 날아가는데 코스피는 왜 이리 맥을 못 추고 기어다닐까요? 사실 올해 초만 해도 미국 증시와 국내 증시는 호흡을 맞춰가며 비슷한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 증시와 미국 증시의 탈동조와 디커플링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배경을 살펴보면 경제구조의 기초 체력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근래 국내 증시는 원자재 가격 급등과 공급망 병목 현상 등의 글로벌 악재에 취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뉴욕 증시는 미국의 테이퍼링, 자산 매입 축소 개시 발표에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국내 증시가 이렇게 힘이 없는 상황에서도 미국발 훈풍으로 흐름이 좋았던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흐름이 좋았던 종목 잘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로 의견을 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화요일 시장에서 NFT 관련주들이 급등 나왔습니다. NFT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는 의미로 상호 교환이 불가능한 가상자산을 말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게임, 예술 분야에서 NFT 투자가 열풍 중입니다. 해외에서는 가상 고양이를 키우는 게임 크립토키티의 캐릭터가 NFT로 발행돼서 약 18억 원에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미술에서도 NFT 기술을 적용한 재테크 열풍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NFT 비즈니스가 확대되며 성장이 가속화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메타버스의 대명사인 미국 온라인 게임 업체 로블록스가 호실적을 달성했습니다. 3분기 매출이 작년 동기 대비 2배 넘는 6천억대를 기록했습니다. 사실 미국 학교들이 대부분 오프라인 수업을 재개하면서 이용자 수가 줄어들 것으로 생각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주 이용 고객이 10대에서 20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용자들의 중요한 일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수혜를 받던 종목들이 일상 회복을 하며 꺾이는 경우도 있는데 대표적인 메타버스 관련주인 로블록스가 건재함을 과시한 것입니다.
이처럼 디지털에 익숙한 MZ세대를 중심으로 메타버스 가상세계가 점점 일상 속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실 코로나19로 생각보다 더 빨라지게 된 겁니다. 바이브 컴퍼니는 7개 파트너사들과 함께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더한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내년 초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된 메타버스 서비스를 선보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외부 해킹이나 보호는 물론 언제 어디서든 소유권이나 원본 여부를 편리하게 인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대면 거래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거래도 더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바이브 컴퍼니입니다. 바이브 컴퍼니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을 기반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업입니다. 빅데이터 인공지능 플랫폼 소피아로 데이터 수집부터 의사결정까지 비즈니스 전 과정을 수행합니다. 최근 디지털 트윈, 메타버스 등 신사업을 확장 중에 있습니다. 바이브 컴퍼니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7월부터 상승한 후에 시장이 빠질 때 같이 빠졌었습니다. 최근에도 시장이 빠질 때 같이 빠진 모습을 좀 보였지만 이 거래일 연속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시장이 어려웠는데 결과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요일 캔들이 10선을 딛고 있고 거래량도 좀 들어온 모습입니다. 최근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골든 크로스했고 화요일 시장에서도 단기 이동평균선이 머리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점점 더 좋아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다만 매물대가 단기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해야겠습니다. 바이브 컴퍼니 주봉 차트 보겠습니다. 7월 현대자동차 그룹이 현대모빌리티 글로벌 혁신센터에 디지털 트윈을 도입한다는 소식에 바이브 컴퍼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며 급등한 모습입니다. 바이브 컴퍼니는 2018년부터 디지털 트윈 영역의 연구개발 및 사업을 진행해온 디지털 트윈 분야를 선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고가를 달성한 후 시장이 빠질 때 같이 하락한 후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완벽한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이 상승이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다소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저항 라인을 맞고 떨어질 수 있다는 점과 매물대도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바이브 컴퍼니 월봉 차트입니다. 상장하고 이제 약 1년 조금 넘은 13개월 정도 된 모습입니다. 크게 눈에 띄는 흐름은 없는 편입니다. 박스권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계속 없는 상태에서 줄어들고 있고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이 박스권 상단의 저항 라인을 맞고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세계 식량 가격이 10년 만에 최고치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1년 전과 비교하면 31.4% 오른 것으로 2011년 7월 이후 가장 높습니다. 식물성 기름, 밀가격 급등 중이고 수확은 부진해서 생산은 감소했는데 비해서 수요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CNN에 따르면 극심한 날씨, 공급망 문제, 노동력 부족, 비용 상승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주 중국 상무부는 국민들에게 비상사태를 대비해 식량 비축을 공지했고 이후 사재기 구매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사실 올해 3월부터 국제 곡물 가격 급등에 팜스토리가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중단기적으로 팜스토리의 신용등급이 상향 조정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아직 투기 단계인 B3-에 있는데 투자 등급인 B2 플러스로 올라서면 신용등급 한 단계 상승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채권시장에서는 투기 등급에서 투자 등급으로 오른 기업을 라이징 스타라고 부르면서 대우해줍니다. 왜냐하면 사업적, 재무적으로 큰 폭의 개선을 보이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팜스토리의 기업 전망이 좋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두 번째 종목 팜스토리를 보겠습니다. 팜스토리는 1991년에 설립돼 배합 사료, 양돈, 도축 제품의 제조 및 판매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2020년 기준 배합 사료의 매출 비중은 58%입니다. 팜스토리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올해 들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월달 곡물 가격 이슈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급등하고 이후에 횡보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9월 말에 세계 곡물 지수가 발표되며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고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10월에 저점을 찍고 나서 다시 반등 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요일 캔들이 그동안 박스권으로 횡보했던 구간을 이 저항 라인을 몸통으로 뚫고 돌파한 모습이 보여주었고 5일선을 몸통으로 딛고 있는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이동 평균선이 정배열로 자리 잡고 있고 현재 5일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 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아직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전고점 라인까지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거래량이 다소 부족한 점은 주의해야겠습니다. 팜스토리 주봉 차트입니다. 차트를 2016년 이후로 길게 보면 올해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가장 많습니다. 차트도 올해 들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동 평균선이 정배열로 자리 잡은 가운데 최고 3,385원도 올해 기록했습니다. 10월부터 5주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 중인 모습이고 이동 평균선과 매물대가 모두 캔들 밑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상승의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거래량이 다소 부족한 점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팜스토리 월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2001년 이후로 길게 보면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이었던 2000원대 라인을 올해 돌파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동 평균선이 정배열로 자리한 가운데 5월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 중인 모습입니다. 올해 하락했던 때도 있었지만 하락했을 때도 기존 저항 라인이었던 2000원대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딛고 상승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차트를 길게 보면 굉장한 고점 라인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심할 필요는 있고 거래량이 다소 줄어든 점도 주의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은 다행히 약하지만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5거래일 만에 약하지만 반가운 상승의 모습이었습니다. 내일도 미약하더라도 상승이 이어지는 모습이 나타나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통해 실력을 키우고 좋은 수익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